누가복음의 두 가지 목적. 바울과 같이 감옥에 있는 동안에 본서를 쓰면서 그는 두 가지 목적을 가지고 있었다. 제가 가만히 생각해 봤어요. 바울이나 누가나 다 감옥에서 제 목회자 주변 사람들을 쭉 보면은 하나님이 그 목회자를 더 크게 쓰기 위해서 사람과 통행하지 않고 교류하지 않고 그 목회자가 성경을 볼 수 있는 시간을 하나님 만들어 주신 것 같더라고요. 그 중에 한 가지 예가 뭐냐면 안수를 받으면 지교회로 가죠. 그런 부분도 제가 한번 그렇게 생각을 해보게 되더라고요. 아, 이거는 목사님이 보내는 게 아니고, 물론 목사님이 보내는 거죠. 성령에 의해서 목사님이 보내는 거지만 또 다른 측면으로 생각해 봤을 때 지교회 가면 사람들이 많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과 목회자가 성경을 충분히 볼 수 있는 시간을 만들어 주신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훌륭한 사람들 보면 대부분 유배지에서 책을 쓰죠. 정약용 유배지에서 책 쓴 게 대표적인 책이 뭐예요? 목민심서. 그거 말고도 많잖아요. 그리고 돌아가신 고 무슨 대통령 감옥 안에서 몇 권의 책을 봤대요? 3,000권을 봤대요. 감옥 안에서. 그래서 그분은 아주 뭐 문학부터 여러 가지 굉장히 많이 알고 있어요. 그게 약간 좀 지식적이다, 이상적이다 이런 뭐 비판을 받았지만 어찌됐든 그렇게 코너를 몰릴 때 그 부분을 잘 활용했던 것 같습니다. 아니, 사도 바울이 이렇게 일을 해야지 더 하나님한테 이득이 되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 봤을 때. 근데 사도 바울이 갇혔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감옥 안에서 쓴 서신이 뭐예요? 옥 안에서 썼다 해서 옥중서신. 그 옥중서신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그 옥중서신을 보고 수많은 사람들이 변화가 되죠. 사도 바울이 직접 걸어서 변화시키는 것보다 옥중서신을 보고 후대에 변화된 사람이 더 많다는 거예요. 이런 간증은 그 유명하잖아요. 천로역정 지은이가 누구죠? 네, 존 번연이죠. 그 사람이 전도하다가 붙잡혀갔어요? 안 붙잡혀갔어요? 붙잡혀갔어요. 그래갖고 하나님께 기도했답니다. 그 순간 아이, 기도하면 이거 분명히 풀려나. 근데 풀려났어요? 안 풀려났어요? 안 풀려나서 감옥에서 직사기 고생을 했답니다. 그러니까 기도를 열렬히 했대요. 막 원망 비슷하게 했겠죠. 저희 권사님 중에 그런 사람이 있어요. 근데 여기 딱 인천교회 소송전에 와갖고 하나님 나 불렀으면 도대체 주시던지 말을 똑같이 한 거예요. 기도하면서. 그때 그분에게 환상이 열린 거예요. 그래서 그런 시간이 하나님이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갑자기 독도로 발령이 날 수도 있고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이 나를 움직일 때 하나님을 원망하지 말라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고 거기에서 뭘 하면 되냐? 책을 쓰던지 성경을 깊이 보던지. 지금 제가 지금 읽은 거잖아요. 누가의 두 가지 기록 목적. 그래서 바울과 누가가 감옥에 있는 동안에 본서를 쓰면서 제가 이걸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이 일이 단순히 넘어갈 게 아니라 그 상황을 잘 보면 오늘날 우리에게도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감옥에 예를 들어 들어갔다. 거기에서 성경을 충분히 보고 또 영혼이 없는 데 가면 성경을 충분히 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안 쓰면 좀 손해보게끔 하세요. 이 말은 진짜 하나님이 손해봅니까? 손해 안 봐요. 하나님은 이 돌을 들어서라도 복음을 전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써줄 때, 좋은 말 할 때 감사함으로 가야 돼요. 떨어지지 마시고 성경을 충분히 보시라는 거예요. 신앙서도 충분히 보면 그것이 다 내 영적인 실력이 돼서 반드시 더 큰 그 존 번연처럼 또 사도 바울처럼 돌아가신 대통령처럼 더 크게 쓰임받는 그 원동력이 되는 겁니다. 그분이 그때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내가 그 감옥에서 있었던 시절에서 그 책을 보지 않았다면 오늘날 대통령이 이 자리까지 올라올 수 없었다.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분이 대학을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여러분, 그런 거에 제발 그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사도 바울은 그걸 다 배설물로 여겼다 그랬습니다. 자기의 모든 거를 이 고상한 지식 앞에 내려놨다 그랬어요. 그리고 지식인보다 지식이 많지 않은 사람이 성령의 역사가 나타날 확률이 더 커요. 사실은. 훨씬 큽니다. 왜냐하면 사도 바울은 이렇게 얘기했어요. 하나님과 너희 사이에 막히고 있는 담과 진이 있는데 그게 뭐라 그랬어요? 이론과 논리라 그랬어요. 지식을 하면서 많은 이론을 내가 습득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던져줘도 자기 이론으로 자꾸 계산하는 거예요. 쪼개고. 그러니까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요? 안 일어나요? 안 일어나요. 이런 걸 보면 하나님 나 차라리 일장 무식이 되게 하소서. 이런 기도가 나와야 된다니까요. 제가 대학부에 있을 때하고 청년부에 있을 때하고요. 보면은 항상 신기하게 대학부가 성경 더 많이 알아. 막 책도 만들고 그럽니다. 근데 성령의 역사는요, 청년부가 더 많이 일어나요. 항상 그래요, 항상. 왜냐면 제가 다니는 교회는 청년 대학부 합쳐서가 우리 인천교회 인원보다 더 많았어요. 그때는. 제가 다녔을 때는. 그렇기 때문에 그걸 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양쪽이 다 중요해요. 근데 성령의 역사가 더 중요하죠. 그래서 내가 이론과 이런 것이 있다. 하나님 그 부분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게 하소서. 이렇게 기도하셔야 합니다. 그러면 보세요. 누가의 두 가지 기록 목적. 마가복음은 마가복음 10장 45절, 1장 38절, 39절에 보면 한마디로 얘기하면 나는 이 땅에 전도하러 왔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마가복음 전체는 귀신 쫓는 거, 병 고치는 거를 상세하게 기록하고 있다는 거예요. 전도와 병 고치는 거와 귀신 쫓는 것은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죠. 우리 목사님의 시대를 보여주는 것도 굉장한 효과가 있어요. 지금 스마트폰으로 다 되죠? 근데 그거보다 더 효과가 있는 게 뭐냐면 현장에서 자기가 직접 해주는 거예요. 그 기도 하시라니까요.
하나님, 나 현장에서 많이 사람 만나서 반드시 많은 사람 앞에서 담대하게 귀신 쫓는 거를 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세요. 그럼 하나님이 그 현장을 만들어줘요, 안 만들어줘요? 저는 그 기도를 많이 했기 때문에 그런 현장이 만들어진 거예요. 제가 한번 얘기했죠. 경찰서에서 사람이 호흡이 끊겼다고. 근데 예수 이름으로 그게 살아난 거예요. 그래서 그 경찰이 덜덜 떨더니 휴지, 그러니까 쫓아가서 휴지가 저한테 갖고 왔다 얘기했죠. 지금 우스갯소리로 경찰을 자기 멋대로 부린 사람 아마 저밖에 없을 거예요. 근데 그 장면을 경찰이 보더니 진짜 입술이 덜 이렇게 떨리는 거예요. 이렇게. 담대하게 얘기했죠. 담대하게. 눈이 멀은 사람이 예수 이름 한 방에 눈을 떠버렸어요. 그 다음에 김포공항에서도 마찬가지고요. 이렇게 기도를 계속 하면은 하나님이 그 환경을 만들어 주세요. 그러면 이 환경을 만들어 준 데서 내가 거기서 시도를 하면 내 목회에 어마어마한 플러스가 생깁니다. 지금 저도 그 현장을 만들어서 여러분에게 강의 때 같이 간증을 하는 거 아니에요. 오늘 이 페이퍼보다 이 간증 하나가 더 효과가 있을 수도 있어요. 하나님이 만들어주셨고 내가 구했고 내가 실천했고 모든 건 하나님이 하신 거지만 총회장 목사님 간증 맨날 갖다 붙이지 말고 여러분 사역지에서 여러분의 간증을 내라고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게. 또는 여러분만 격동하면 돼요. 지금부터 기도해보세요. 하나님, 이런 일이 나에게 있기 원하면 그 하나님이 해주실 겁니다. 보기만 해도 귀신 드러나잖아요. 여러분이 전도할 때 왜 그런 일이 안 일어나요? 저는 그런 일이 많이 일어났어요. 정말로. 그러니까 저같이 의심 많은 사람이 요 일을 하는 거라니까요. 의심 보통 많은 사람이 아니에요. 강의 페이퍼 주세요. 마가복음은 10장 15, 그 다음에 1장 38절 39절 네모칸 만들어놨죠. 예수님이 오신 목적, 그리고 마가복음을 기록한 목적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요한복음요. 요한복음 20장 31절에 보면 하나님의 아들을 믿게 하고 그리스도이심을, 다시 말해서 여러분의 구원자로 믿게 하시고 그 다음에 생명을 얻되 풍성히 얻게끔 하기 위해서, 누가복음은 누가복음 19장 10절 그래서 인자라고만 얘기했는데 요 설명을요 제가 이제 뒤에서 할 겁니다. 왜 누가복음을 기록한 목적이 누가복음 19장 10절 인자인지 뒤에 보면 기록을 할 거예요. 반가로 1번, 그러니까 누가복음을 기록한 목적을 알고 여러분이 누가복음을 읽으셔야 돼요. 그래야 그 누가복음에서 핵심이 여러분에게 들어옵니다. 근데 사복음서에마다 각 특징과 보는 눈을 모르면요, 그 복음이 그 복음인 것 같아요. 하나님은 쓸데없는 일을 하지 않는다니까요. 절대. 괜히 나누는 게 아닙니다. 친구인 데오빌로로 하여금 그리스도 생애에 대한 확실한 지식을 갖게 하려 함이라. 그러니까 데오빌로 고위층이고 누가는 데오빌로의 님이 보는 관점을 네 군데로 이렇게 체계적으로 나눠주셔. 뭐 거기 이건 나와 있지 않으니까. 그래서 데오빌로로 하여금 그리스도의 생애에 대한 확실한 지식을 갖게 하려 하기 위해서 이것을 기록했습니다. 거기서 확실한 지식을 갖게라고 거기에 밑줄을 치세요. 뭐 형광사인펜을 치던지. 그 다음에요. 데오빌로는 아마도 누가가 복음서를 기록할 무렵에 기독교로 개종한 사람으로서 공식적인 세례와 침례와 교육을 받은 것 같다. 추측이죠. 어디까지나. 데오빌로가 이미 받은 신앙 교육을 이미 개종을 했기 때문에 어떤 간단한 신앙 교육이라도 받았습니다. 신앙 교육을 보다 더 확실하게 보충할 필요를, 확실하게 보충할 필요, 보기 줄치세요. 를 느꼈던 것으로 보인다. 그래서 제가 지금 두 개 다 확실한 지식을 갖게, 또 하나는 확실하게 보충할 필요. 여기에다가 줄을 치라 그랬죠? 설교는요, 체계적으로 안 해도 됩니다. 사실은 설교는 틀이 있는 게 아니에요. 그냥 읽어줘도 되고요. 자기 간증을 얘기해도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뭐 갑자기 깨달았던 것을 해도 되고, 이 성경 안에서만 하면 됩니다. 근데 교육은 그렇지 않아요. 교육은 반드시 체계적으로 해야 됩니다. 교육은. 우리가 신약성경만 한번 보자고요. 하나님이 예수님의 보는 관점을 네 군데로 이렇게 체계적으로 나눠주셨어요. 그 다음에 다복음서를 체계적으로 나눠주고, 사도행전 누가 기록했다 그랬죠? 누가가 기록했습니다. 이 사도행전은 뭐냐면 다른 거는 지식적인 게 조금 있지만 사도행전은 완전히 성령의 역사하는 현장 교육을 묶어놓은 거예요. 오늘날 성령의 역사, 그래서 오늘은 DVD로 나오죠? 성령의 역사 해서 책으로 나온 게 사도행전이에요. 그래서 사실은 이 5개 사복음서라고 얘기하면 안 되고, 사실은 삼복음서라고 얘기하면 안 되고, 사실은 오복음서를 같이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오복음서를요. 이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이렇게 예수님이 체계적으로 나눠 놓으셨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 보세요. 로마서는 뭘 보는 거예요? 뭘 나타내는 거예요? 이신, 칭의, 이신, 득의. 오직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 것이다. 그러면서 사도 바울도 옥중서신이 있었어요. 그 옥중서신에 사실은 여러 내용이 있지만 그 안에는 내가 이 감옥에 있어도 내 뜻을 하나님의 뜻으로 생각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내 뜻을 맞춰주는 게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뜻을 맞춰서 이 옥안에서도 하나님의 일을 한다, 이런 개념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옥중서신에는요. 그리고 목회서신 뭐예요? 디모데 전후서, 디도서죠? 예. 그게 보면 목회서신 아니에요. 하나님이 그걸 딱 만들어 놓은 거예요. 체계적으로. 누굴 통해서? 예, 사도 바울을 통해서. 성경을 제가 이걸로 하다가요, 아, 성경이 체계적이구나, 이걸 알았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무조건 체계적으로 하면 안 된다, 이런 걸 버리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교육을 할 때는 반드시 이렇게 분류를 좀 해서 체계적인 교육을 할 수 있도록. 당연히 체계적이니까 설명을 잘 할 수 있겠죠? 예. 그 다음에 밑에 네모, 데오빌로가 이름이죠. 이름이 뭐의 합성어예요? 데오스하고 필로스. 데오스는 하나님, 뜻하고 필로스는 사랑한다, 친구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그러면서 이름이 중요하다는 걸 알겠죠? 예수 믿기 전에도 이 사람의 이름은 이미 하나님을 나타내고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름 잘 생각해 보세요. 성경적입니까? 이름? 전도서 7장에 보면요. 아름다운 이름이 보배로운 기름보다 낫다. 왜 그러냐면 이름은 여기 우리 곽정훈 생도님 계세요. 그러면 제가 곽정훈 생도님, 곽정훈 생도님 이렇게 여러분도 불러주고 우리도 불러줍니다. 그럼 그 불러줄 때 그것이 다 축복이 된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건강하세요 이런 축복이 얘기하지 않을지라도 그 이름 안에 성경적인 내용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아무개 씨, 아무개 씨, 아무개 생도님 이렇게 불러주면 불러줄 때마다 그것이 축복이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얼마나 좋습니까? 그래서 이상한 이름 하지 마시고. 내가 그 밑에 화살표에 보면요. 다른 견해 이렇게 써있죠. 데오빌로라는 특정한 인물이 아니라 이방인 그리스도인의 대명사라는 이런 견해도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제가 볼 때 아닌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앞에 각하라는 말을 썼어요. 각하라는 것은 특정 인물한테 붙입니다. 어떤 상징적이고 그다음에 어떤 대명사 이런 거에는 각하라는 말을 안 붙이는 것 같아요. 밑에 보면 존경하는 데오빌로 각하에게 이렇게 써 있잖아요. 그래서 각하라는 말 붙일 때는 특정 인물에게 붙입니다. 그것도 역시 기록해 두시고요. 요거는 여러분 현대인 성경이 뭔지 알죠? 여러분 그 매체인 성경을 한번 적어놔 보세요. 메시지 성경도 될 겁니다. 메시지. 근데 그게 뭐냐면 우리 일상 용어, 그다음에 우리의 문화하고 잘 맞춰서 성경을 번역해 놓은 거예요. 근데 굉장히 좋아요. 성도들이 딱 듣기에 굉장히 좋습니다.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받아들이면 그냥 소설책처럼 읽을 수 있어요. 보통 현대인의 성경하고 쉬운 성경이 이렇게 나와 있지만 제가 볼 때는 그거보다 더 좋습니다. 만약에 현대인이나 쉬운 성경을 사실 분은 그 메시지 성경을 사는 게 나아요. 현대인 성경으로 한번 읽어볼게요. 예수님이 하신 일을 처음 목격하고 그분의 말씀을 직접 들은 사람들이 우리 가운데 전한 말을 그대로 기록하려고 붓을 든 사람이 많습니다. 나도 이 모든 일을 처음부터 자세히 조사해 보았으므로 데오빌로 각하에게 차례대로 순서대로 써 보내는 것이 좋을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내가 각하께서 이미 들으신 일들이 사실임을 알게 하려고. 여기 위에 처음부터 들으신 일을 다 줄 쳐놨죠? 예, 거기에도 줄을 쳐놓으셔야 돼요. 그 다음에 차례대로도. 그 1절부터 4절은 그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이미 들으신 일들이 사실임을 알게 하려고. 데오빌로가 이미 들었던 예수에 대해서 내용이 있다는 겁니다. 근데 그게 사실 확인 작업이 들어간 겁니다.
현대인의 성경으로 보니까 쉽죠, 훨씬. 예. 그래서 여러분 성경을 항상 같이 보셔야 돼요. 같이. 그 다음에 그 메시지 성경까지 아마 같이 보면 더 좋을 거예요. 웬만한 여러 가지는 비슷하지만 꼭 봐야 될 부분들이 있어요. 성경 인터넷에 한번 찾아봐야겠어요. 그게 있는지. 누가복음의 두 가지 기록 목적은 첫째는 친구인 데오빌로로 하여금 그리스도의 생애에 대한 확실한 지식을 갖게 하려 함이고 보충할 필요가 있는 것이고요. 그다음 두 번째는 헬라인, 다시 말해서 이방인 초신자, 유대인이 아니라 헬라인, 이방인을 얘기하는 겁니다. 이방인에게 그리스도를 선포하려는 것과 아마 그 사복음서 성경의 저자 중에서 유일하게 이방인이 아마 누가일 거예요. 우리는 보통 그 이방인 사도를 누구라고 얘기하죠? 바울이라고 얘기하죠. 그 다음에 또 이방인 또 주요 일꾼 중에 한 명이 바로 누가입니다. 그래서 유일하게 아마 누가가 이방인일 거예요. 그 다음에 헬라인에게 그리스도를 선포하는 것과, 그리스도가 뭐라고요? 구원자. 그 다음에 확신을 갖게 해주는 것. 예수 그리스도. 누가복음을 기록한 두 가지 목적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스도 구원자를 선포하는 것과 그 다음에 확신을 갖게 해주는 것. 그래서 아까 3페이지 맨 위에 보면은 처음부터 자세히 조사해 보았으므로 데오빌로 각하에게 차례대로 이 얘기 나오죠? 이렇게요. 확신을 갖게 해주기 위해서는요. 이렇게 설명을 잘 해줘야 됩니다. 그리스도를 선포하는 거 동그라미 1번 해놓으시고요. 확신을 갖게 해주는 거 동그라미 2번 이렇게 해놓으시면 돼요. 근데 확신에다가 설명을 잘 해주자. 그러면서 위에다가 차례대로 쪽으로 화살표로 해놓으면 되겠죠? 누가는 헬라인에게 죄인을 찾으러 구원하러 오신 완전한 인간으로 제시하고 있다. 그래서 누가복음을 인자복음이라고 합니다. 인자복음. 그러기에 누가는 예수님을 표현하면서 사람 가운데 있는 인자. 누가복음 19장 10절이 누가복음에서 제일 중요한 요절이라 그래요. 그 다음에 인자라는 것을 증거해주는 이제 단어들이 쭉 나오죠. 2장 5절에 호적. 육체가 있어야 호적하는 거죠? 누가복음 2장 21절은 할례를 받습니다. 육체가 있어야 할례를 받습니다. 그다음 누가복음 2장 40절, 52절. 성장에 대해서 나옵니다. 성장. 그런 거는 다 우리가 봤을 때 인자라는 것을 좀 강조하는 단어들이에요. 그 다음에 22장 44절. 뭐가 나와요? 피와 땀. 요거 역시 누가복음에 나오는 표현이에요. 피와 땀. 2장 10절에서 12절. 예수님을 왕으로 표현하지 않고 땀. 왕으로 표현합니다. 왕으로.
그래서 왕의 계보를 처음부터 딱 써놓은 거예요. 성령으로 따르면 당연히 아브라함과 다윗을 최고로 꼽습니다. 지금 미국에도 앙케이트 조사에서 최고 인물이 다윗이래요. 다윗. 가장 영향력 인물이 누구냐? 다윗으로 꼽혔답니다. 그렇게 마태복음 왕으로 표현하지만 누가복음은 구주, 구세주, 구원자 이런 뜻이에요. 완전한 신인, 복음을 바로 이해할 수 있도록, 거기다 줄치세요. 복음을 바로 이해할 수 있도록 온 정성을 기울인 사실이 역력히 나타난다. 다시 말해서 이방인들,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가 이렇게 뭐냐면, 여러분 제가 여기서 강의를 하죠. 강의를 하면 제 위주의 강의를 하면 돼요? 아니면 받는 사람 위주의 강의를 해야 돼요? 만약 여기 노인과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왔으면요, 하늘 천따지 이렇게 해야 돼요. 빨리 하면 안 됩니다. 알아들을 수 있겠어요? 복음을 바로 이해할 수 있도록 상대에 맞춰서 하라는 거예요. 근데 누가복음은 그 상대에 맞춰서 한 그 어떤 정성들이 역력히 보인다는 거예요. 그 중에 하나 예를 들어놨어요. 요거는 그냥 쭉 보세요. 마태복음에는 천국, 하늘에 계신 아버지 이런 표현을 썼어요. 근데 하늘이라는 개념이 유대인 개념에는 세 가지가 있다 그랬죠? 근데 그렇게 복잡한 개념을 쓰지 않고 누가복음에는 그냥 하나님의 나라, 아버지 이런 표현을 쓴다는 거예요. 간단하게. 제가 간단하게 그냥 기록해 놓은 겁니다. 요 예를 모를지라도 여러분이 아까 제가 줄쳐놓으란 거 있죠? 복음을 바로 이해할 수 있도록 온 정성을 기울인 사실이 역력히 나타난다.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면 청중을 상대로 단어도 써야 되고 청중을 상대로 내 말의 빠르기와 그 다음에 높낮이 이런 것도 맞춰야 된다는 소리예요. 성도가 많으면 많을수록 다 맞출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대형교회 목사님들의 설교는 점점 쉬워져 가는 거예요. 왜냐면 최대한 맞추려고 하니까. 근데 여러분 공부를 하려면 작은 교회 가면 돼요. 은혜를 받으려면 큰 교회로 오시고, 작은 교회는요 어렵게 해요. 어렵게. 그래서 그 성경에 어떤 비밀이 있는 것처럼 막 얘기를 합니다. 근데 그거는 알아들을 수 있는 사람만 알아듣는 거예요. 근데 사람이 지식 수준이 있는 사람, 없는 사람, 아예 없는 사람이 여러 사람이 있기 때문에 다 잡을 수가 없어요. 그 다음에 적용을 보시고 1번 자세히 설명함으로 모든 성도들의 믿음을 견고케 해준다. 적용의 적용. 거기서 자세히 설명에다가 줄을 치세요. 그 다음에 믿음을 견고케 거기다 줄을 치시고요. 그래서 믿음을 견고케에다가 앞에다가 동그라미 1번 써놓으세요. 그냥 믿음을 견고케 하기 위해서 자세한 설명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해줄 때. 여러분 혹시 3월 28일 강의 페이퍼 한번 보실래요? 잠깐? 70인 제자 선한 사마리아인 마르다 마리아 비유 이렇게로 시작합니다. 거기 보면은 네모칸 나오죠? 거기에 보면은 마가복음은 뭘 전도하죠? 능력. 뭐 그렇다고 마가복음이 영감이나 뭐 설명하는 게 없는 게 아니에요. 주로, 항상 주로입니다. 주로.
근데 요한복음은 뭘로 하죠? 다른 건 성령으로 하는데 영감. 우리 생각 속에서 하나님과 막 대화하는 거예요. 이런 경우는. 하나님과 말씀이 깨달아지는 경우 있어요? 없어요? 있죠? 그런 걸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면 누가복음 뭐냐면 자세히 설명하는 거예요. 설명. 전도할 때, 누구를 인도할 때. 그런 성격이 다 있습니다. 그래서 누가복음에 지금 적용을 하는데 다시 돌아오세요. 믿음을 견고케 하기 위해서 자세한 설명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동그라미 1번. 우리 예를 들어서 맨 밑에 누가복음 4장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35절부터 41절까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계신 대로 여러분 안에 그 어떤 새신자가 있었다. 그 사람들에게는 지금까지의 교육보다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더 자세히 설명해 줄 필요가 있어요. 설명해 주니까 서론, 본론, 결론 꼭 이렇게 해야 된다는 소리가 아니에요. 더 풍부한 설명이 필요한 겁니다. 지금 뭐 구역 예배나 뭐 교사나 이렇게 하면은 여러분이 그 아이들이나 뭐 그 청소년에게 잘 설명을 해줘야 합니다. 제가 처음에 인천의 중고등부를 맡아서 했을 때 처음에 30명이었어요. 근데 나중에 몇 개월 안 돼서 120명으로 늘어나더라고요. 근데 그게 기존 성도가 온 거냐? 그렇지 않습니다. 4개월 동안 100% 불신자들이 전도해서 100명이 온 거예요. 다 어떻게 하는 거예요? 전화해서 설명을 해주는 거예요. 설명. 설명해서 아 이렇다 이렇다 이렇다. 그게 먹혀 들어간 거예요. 그 단체마다 있습니다. 특징이. 먹혀 들어가서 100명이 안착을 해버렸어요. 100명. 그 한 5개월 사이에. 그러니까 부흥이 안 되는 이유는요. 이유가 있어요. 성경이 거짓말이게? 성경은 지금도 ing라고 써놨는데 부흥이 안 되는 건 분명히 찾아야 돼요. 이유가 있어요. 뭐 성도의 마음이 강팍해서 그렇다. 천만에 만만해. 성경은 구약을 보세요. 강팍하면 하나님은 그 강팍한 걸 감당하기 위해서 능력을 배가려 주세요. 은사를 배가려 주시고요. 근데 접촉점을 못 찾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접촉점을. 성도에게도 마찬가지고 단체도 마찬가지고. 기도만 한다고 되면 좋은데 그 이상이 필요한 거죠, 사실은. 누가복음 4장 보세요. 자세히 설명하는 내용을 제가 여러분에게 예로 들어드리는 거예요. 믿음을 견고케 하기 위해서. 누가 이렇게 적어놨어요. 예수께서 꾸짖어 가라사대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 나오라. 이렇게 자세히 적어놨습니다. 먼저 꾸짖고 그 다음에 잠잠하라. 그 다음에 그 사람에게 나오라 하고 하니 귀신이 그 사람에게 무리 중에 넘어뜨리고 나오되 그 사람은 상하지 아니한지라. 이렇게 자세하게 설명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럼 39절로 넘어가 보세요. 예수께서 가까이 서서 열병을 꾸짖으신대 병이 떠나고 여자가 곧 일어나 저희에게 수종드니라. 열병을 꾸짖으신대 병이 떠나고.
이렇게 자세하게 설명을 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4절에 보면 해질 적에 각색병으로 앓는 자 있는 사람들이 다 병인을 데리고 나오매 예수께서 일일이 그 위에 손을 얹으사 고치시니, 그 다음에 현상으로 여러 사람에게서 귀신이 나가며 소리 질러 가로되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렇게 차분하게 잘 설명이 돼 있다는 거예요. 다른 성경에는 이렇게 안 돼 있어요. 비교해서 여러분이 한번 보세요. 위에 보면은 마가복음 1장, 마태복음 3장, 누가복음 3장, 마가복음 15장 이렇게 나와 있죠? 이게 여러분이 한번 비교해서 보라는 거예요. 더 누가복음이 자세하게 설명이 돼 있어요. 자세하게. 적용 2번. 낯선 땅에서 어렵게 신앙생활. 거기다 밑줄 치세요. 거기다 동그라미 2번. 1번에 자세히 설명 이쪽에다 화살표로 해도 괜찮아요. 그냥. 낯선 땅에서 어렵게 신앙생활 하고 있던 그리스도인들에게 예수님에 관한 혼란스러운 정보들을 시정해 주기 위해서. 혼란스러운 정보를 시정해 주기 위해서 거기다 3번. 그 다음에 초신자들은, 여러분 지금 제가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믿음을 견고케 해주기 위해서 자세히 설명이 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어렵게 신앙생활 하는 사람들에게 설명이 더 유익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화살표를 해놓고 혼란스러운 사람들에게는 여러분 꼭이에요. 믿음이 약해지면 현상으로 뭐가 와요? 혼란이 옵니다. 혼란이. 그때는 반드시 그 설명이라는 게 필요합니다. 누가복음 좀 편에서 제가 예를 들어 드릴게요. 초신자들은 고난 가운데 믿음이 약해질 수 있다. 그래서 믿음이 약해질 수, 거기다가 동그라미 4번 이렇게 해서 자세히 설명으로 화살표를 하시던지 아니면 동그라미 4번을 치시던지. 여러분이 만약에 제가 물어볼게요. 고난이 왔을 때 제일 힘든 게 뭐예요? 저는 제가 딱 고난이 왔을 때 제일 힘든 게, 물론 그 고난 자체도 힘들어요. 근데 이 고난이 언제 끝날까? 이게 보이지 않으니까 더 힘들더라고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모든 성도들이 다 마찬가지예요. 근데 다른 성경에는 한마디로 얘기하면 이렇게 써 있어요. 믿어, 우리 마지막에 승리하자, 기도해. 이렇게 지금 써 있습니다. 성경, 다른 성경에는. 지금 우리 어떻게 얘기하고 있어요? 기도해. 맞아, 그냥 믿어. 그래서 지금까지 잘 왔습니다. 믿어, 믿어. 이렇게 넘어가잖아요. 이런 사람 많잖아요. 근데 누가복음에는 그렇게 안 나와 있다는 거예요. 찾으세요. 누가복음 4장 13절. 마귀가 모든 시험을 다한 후에 얼마 동안 떠나니라. 얼마 동안을 잘 기억하시고요. 그 다음에 18장 4절. 지금 여러분이 그 사역하고 있는 직분을 맡고 있는 거하고 연결을 해서 하는 거예요. 사람을 우린 초월해 살 수 없기 때문에 그 사람을 대하는 것에 대해서 얘기하는 겁니다. 잘 설명해줘서 일으키는 역할을 합니다. 근데 누가복음에 어떤 단어를 쓰고 있냐면 이런 얼마 동안 이런 단어를 쓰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조금 전에 제가 얘기했죠?
우리가 고난을 받으면 고난도 힘들지만 고난의 끝이 어딘지 그게 더 힘든 거라고. 그럴 때는요, 반드시 그 상대가 이해할 수 있도록 수치라는 개념으로 얘기를 해줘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잘 이겨봐. 얼마 안 남았어. 지금까지 잘 해왔잖아. 얼마 안 남았어. 그리고 말의 지혜입니다. 잠언 경우에 합당한 말은 아로새긴 쟁반에 금사과라 그랬죠? 환상이라는 거예요. 환상. 이렇게 경우에 합당한 말의 지혜를 놓고도 여러분 기도하셔야 합니다. 그 성도를요, 똑같이 기도해, 기도. 이 말 틀린 말이에요? 맞는 말이에요? 맞는 말이에요. 근데 그 말과 지금 제가 여러분에게 설명, 그래 맞아. 우리 고난의 끝이 어딘지 모르는 게 더 힘들 거야. 이렇게 공감하면서 누가복음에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 얼마 동안 이라는 말을 쓰고 있다. 그러니까 당신도 얼마 동안만 있으면 반드시 하나님이 역사하실 거야. 이렇게 얘기해주면 그 사람이 이 혼란스러운 것들을 어느 정도 잡을 수 있다는 겁니다. 이런 부분도 여러분이 잘 쓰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3번 적용. 불신자들의 공격에 답변하기 위해서. 불신자들. 누가복음을 많이 보면요, 이 불신자들을 상대로 할 수 있는 기술들이 많이 있어요. 그럼 누가복음을 많이 읽으세요. 이걸 다 설명할 수는 없습니다. 특히 이성적으로 서론, 본론, 결론 따지는 사람을 상대할 때는요, 누가복음을 상대하면 됩니다.